장전 중. 적이 쓰러졌어. 아크스타 공격. 포털 설치한다.
뭐야? 뭐야?
그런데 말입니다.
뭐야? 뭐야? 방금 뭐야?
출동. 여기다.
쏴버려 쏴버려 쏴버려. 매드맥스 찍어버려.
하나 보가 하나 찐피. 축하.
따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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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하나 죽었다. 하나. 따라가 따라가.
<laughs> 얘도 죽겠다. 안 보여. 어디 갔어? <laughs> 꿀잼이네 이거.
Nice.
된다 된다 된다. 된다 된다 된다. 써먹으세요 님들. 꿀팁입니다 꿀팁.
안 죽었어.
Enemy here.
남았을까? <laughs> 얘 보가.
아, 이상하게 못 나와요?
프로 다운. 네.
하나 더.
둘 다운.
Nice.
까빠. 다운.
라인.
고갑 한 대, 방갈로를. 고갑 두 대. 방갈 다운. 마스 뚝배기. 잡아줘.
어디가 이 자식아.
오, 씨.
<laughs> 뭐 어떻게 맞췄어?
여기 있네.
Spotted a wee hooligan.
긴급 탈출. <laughs> 와, 살았다. 와, 트롤이라고 욕 오지게 먹을 뻔했네. 와, 긴급 탈출 성공.
후, 비치.
없긴 해.
차 타고 쨘다. 저기 버리고 간다.
아, 못 봤어.
<laughs> 네 친구 버려? 야, 엄마, 네 친구 버려? 아, 이제 안 버리네. 붙였어, 붙였어, 붙였어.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갈라고 임마.
아, 그래?
나이스. 엘리. 후.
멀어지는가?
아크 박아놨다.
S 아크 뭐야?
이걸 노렸다.
어디야? 우리 안에 들어가서 그거 할까? 마지막 팀이니까.
음.
뭔지 알지? 해보하자고. 아야. 나도 발차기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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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들어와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우리 한 명 먼저. 둘이네. 레이스 먼저 들어오면. <laughs> 그니까 세 명이네.
세 명이야, 세 명.
들어와.
There's our challenger. Give it up for him, folks.
온다 온다. <laughs> 누구 먼저? 그치 그치 그치. 총 버려야지. 오케이, 우리도 총 버려. <laughs> 다 버렸다. 와, 여기 텐트 이게 뭐야? <laughs> 한 명씩 가야 되나 이거?
오케이 오케이.
자자자. <laughs> 진짜. 누구 먼저? 레이스 먼저 때릴까?
레이스 레이스 레이스.
레이스? 하나 둘 셋. 아 어머야. 그거 로바 한 대.
레이스 두 대.
그 여기 잠깐만.
세 대.
나 까바펑. 로바 로바 로바.
레이스 까빠펑.
로바 개피. 로바 개피. Nice.
One down.
아 여기 마지막. <laughs> Nice.
Like a killer butterfly, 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<laughs> 오 회생해 회생해. <laughs>
I am repairing myself.
그래도 해야 되겠다.
뭐야?
Heal 할 시간 줘.
어 그래.
한 번 더 싸울 기회를 준다.
<laughs> 거기 까빠 벗었는데? 이 까빠 없어 레이스. <laughs> 쇼. 우리 아까 타누키 우리 좋았어 아까. 좋았어 좋았어. Ready? 어 얘네 준비됐다.
갑바 벗고 아 예.
어? 어 뭐야? 갑바 벗어? 로바 안 벗었는데? 아 우리 빨갑이라 얘가 그래서 벗으려고 하는 건가? 알았어. 일단 벗어보자.
Shield battery here.
갑바 다 구석에 모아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쟤네도 없지 이제? 로바 뭐해? 오케이 다 벗었다. <laughs> 시작. 레이스 레이스. 아 까비. 레이스 아까 나와.
레이스 레이스 가자.
레이스 레이스
레이스 가자.
레이스 어딨어?
레이스 레이스 레이스.
레이스 어딨어?
가자.
아 나 레이스 한 대도 못 때렸어.
You are the Apex Champions.